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부터 이제 누가복음 7장 공부를 들어가실 차례이십니다. 누가복음 7장은 총 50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1절의 말씀부터 10절의 말씀까지 소단락을 한번 끊어보시겠습니다. 이방인 백부장의 종을 고치시다라고 하는 내용 가지고 공부하실 거예요. 자, 누가복음은 일본어로 ルカの福音書 누가복음 新改訳2017 신개역 2017년도 판입니다. 第7章 제7장 공부이세요. 자, 1절 말씀 들어가시겠습니다. 교재는 65페이지, 단어장은 72페이지 첫 번째 단어부터 보시면 되시겠죠? 자, 1節 1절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耳を傾けている人々に 자, 傾けて 기본형은 傾ける가 기본형입니다. 기울이다 라고 하는 동사인데요. 혼자서 보시지 마시고 耳を傾ける 묶어서 한꺼번에 관용구 처리하십시오. 귀를 기울이다. 귀를 기울이고 있는 人々に 사람들에게 これらの言葉をこれら 이 これ가 가리키는 대명사는 6장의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의 긴 설교 말씀 그거 전체를 받는다고 보세요. 그래서 ら라고 하는 복수형 접미어를 사용했습니다. 이것들의 言葉 말씀을 すべて 모두 전부 話し終えると 자, 일단은 話し終える가 두 개가 합쳐진 복합동사로 보시는데요. 말하기를 끝내다 이렇게 이제 해석하시면 되는데 사실상은 이 부분은 동사의 ます형에다가 그 뒷부분에 終える라고 하는 이 동사 기본형을 붙여서 복합동사 만들어서 앞에 동사 하기를 끝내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終える라고 하는 동사는 終わる라는 동사와 혼돈하지 마세요. 아주 비슷하게 생겼죠. 終わる는 자동사이고요. 終える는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기를 끝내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그렇다면 話し終える는 말하기를 끝내다, 다 말하다 이렇게 의역하셔도 되겠죠. 読みます. 자, ます 앞에 読み終える 다 읽다, 읽기를 끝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기본형으로 간주하고 동사 기본형 뒤에 と라는 조사는 가정과 결과의 의미가 있다. 이 부분은 결과로 해석하겠습니다. 뭐뭐 하자, 뭐뭐 했더니.
말하기를 다 끝내자 가페나우문이 入られた. 가페나우무 지명입니다. 가버나움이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하시던 그런 본거지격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그 주된 사역을 하셨던 그런 본거지격인 그런 지역입니다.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던 본부격의 장소라고도 볼 수 있고요. 入られた 기본형은 入る가 기본형입니다. 들어가다 또는 들어오다. 이 동사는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생긴 모양은 이 그룹의 동사처럼 보이지만 활용을 할 때는 5단 활용 예외 동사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る를 지우고 가면 안 되세요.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인 걸로 보셔야 됩니다. 근데 마치 볼 때는 る를 띄고 られる를 붙인 것처럼 보이시잖아요. 그게 함정입니다. 거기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일본어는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어미 활용하는 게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동사의 종류가 어떤 것인지부터 갈라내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여기까지 1절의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イエスは耳を傾けている人々にこれらの言葉をすべて話し終えるとカペナウムに入られた。 제가 조금 직역을 안 하고 의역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귀를 기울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것들의 말씀을 모두 다 끝내자, 말하기를 모두 끝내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이 장소를 가버나움으로 옮기셨구나라고 하는 거 기억해 두시고 2절 말씀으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2절 말씀 時に 그랬어요. 앞에서 1절에서 문장이 끝나고 時に 그러면서 쉼표가 찍혔습니다. 이러한 단어는 거의 10중 8구 접속사로 보시는데 이것은 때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그것에 속으시면 안 돼요. 이것은 한마디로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라는 뜻을 가져요. ある百人隊長にある라고 하는 이 단어는 동사의 ある가 있죠? 있다. 어떤이라고 하는 연체사의 ある가 있죠? 이 부분에서는 어떤, 왜냐하면 뒤에 명사를 바로 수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특정이라는 말이에요. 어떤 백부장에게 重んじられていた. 자, 기본형은 重んじる가 기본형입니다.
중히 여기다라고 하는 동사예요. 이 그룹의 상일단 동사죠. 자, る를 띄어내고요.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여서 이 부분에서는 수동으로 해석할 것입니다. 중히 여겨지다 이렇게 자동사의 의미로 해석이 되겠죠. 여겨지고 있었던 一人のしもべ가, 자, しもべ 명사입니다. 종, 하인이 病気で 병으로 死にかけていた. 자, 기본형은 死にかける. 물론 이 동사 안에는 두 가지 동사가 합쳐진 복합 동사예요. 죽을 뻔하다, 다 죽어가다, 다 죽어가다라고 하는 뜻을 선택하겠습니다. 2절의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時にある百人隊長に重んじられていた一人のしもべが病気で死にかけていた. 그런데 어떤 백부장에게 중히 여겨지고 있었던 한 명의 하인이 병으로 다 죽어가고 있었다. 2절의 말씀입니다. 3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자, 3절 말씀. 百人隊長は 백부장은 イエスのことを聞き, 자, 명사 のこと 뭐뭇에 관한 것 또는 뭐뭇에 관한 일. 예수님에 관한 것을 聞き 듣고 마스형 중지법 썼네요. みもとに 여기서 끊으시고 もと라는 말은 옆, 곁, 슬하. 앞에 み라고 하는 말에 접두어를 붙였는데 신성시하는 의미가 짙다. 예수님 곁에 ユダヤ人の長老たちを送って, 자, 送って는 기본형이 送る 보내다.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아차리실 수가 있어요. 유대인의 장로들을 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같은 백부장과 유대인과 이 백부장이 같은 유대인이라면 특별히 유대인의 장로들이라고 표기하지 않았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서 백부장이라는 사람은 이방인이 틀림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방인 백부장과 아마 로마 군대의 백부장일 것으로 생각이 되어진다고 하는데요. 이 로마인 백부장과 유대인의 장로들은 결코 좋은 사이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백부장이 이렇게 유대인의 장로들을 필히 예수님 있는 곳으로 보냈다라고 하면서 그 말에 따랐다는 것은 이 백부장과 유대인의 장로들의 관계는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그렇게 사이가 나쁘지는 않았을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얘기합니다. 3절의 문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自分のしもべを 자신의 종을 助けに. 자, 기본형은 助ける, 구하다, 살리다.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 る를 지우고 ます형으로 갑니다. 助けます. 자, ます를 띄고 助け 동사 ます형의 に라는 조사 목적으로 해석합니다. 살리러, 구하러, 来てください 와 주십시오 라고 お願いした 부탁드렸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을 이 백부장이 예수님 있는 곳으로 보내면서 이렇게 자기 종을 살려주십사라고 부탁드렸다라는 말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죄송합니다. 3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百人隊長はイエスのことを聞き、みもとにユダヤ人の長老たちを送って、自分のしもべを助けに来てくださいとお願いした。 3절 말씀 정리하실게요. 백부장은 예수님에 관한 일을, 다시 말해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 있는 곳에 유대인의 장로들을 보내서 자신의 종을, 자신의 하인을 살리러 와주십시오 라고 부탁드렸다 라고 말하는 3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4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죠. 자, 그렇게 뭐 문법적인 어려운 것은 없기 때문에요. 네, 쭉쭉 넘어가셔도 될 것 같으네요. 4절 말씀. イエスのもとに, 자, もと가 옆 곁으라라고 했죠. 来た, 온, その人たちは 그 사람들은, 예수님 곁에 온 그 사람들은 바로 백부장이 보낸 유대인의 장로들을 말하는 것이겠고요. 熱心に 부사입니다. 열심히, 있는 힘껏, お願いして 부탁하여서 말했다 라고 말하며 인용부호가 열립니다. 요 인용부호는요, 5절의 말씀에서 닫히게 됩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この人は 이 사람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이 사람은 백부장을 가리키는 겁니다. 이 백부장이라는 사람은 あなたに 당신에게, 여기서 あなた는 지금 예수님을 지칭하면서 말하는 것이죠. そう 그렇게, していただく, いただく는 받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해 받을, 직역 좀 잠깐만 하고요. 資格のある人です. 자, ある 이 부분에서 ある는 있다라는 동사로 선택할 것이고요. 資格는 자격입니다. 명사죠. 자, 주어와 동사가 있습니다.
짧지만 문장이 되죠. 뒤에 나와 있는 人를 수식합니다. 가운데 の라는 조사, 그럴 때 の는요, 주격으로 해석해도 된다고 그랬었죠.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이 이 사람, 이 백부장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말하는 것 같죠? 자, 일단 4절의 말씀. イエスのもとに来たその人たちは熱心にお願いしていった。この人はあなたにそうしていただく資格のある人です。 예수님 곁에 온 그 유대인의 장로들은 열심히 부탁하여서 말했다. 말씀드리기를 이 사람은, 이 백부장이라는 사람은 당신에게, 예수님에게 그렇게 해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받을 자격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종을 고쳐줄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5절의 말씀, 왜 그런 자격이 있다고 설명하느냐? 私たちの国民を愛し, 우리들의 백성을 사랑하고, 누가요? 백부장이요. 私たちのために, 명사のために 뭐뭇을 위하여. 목적이 좋겠습니까? 원인 이유가 좋겠습니까? 목적이 좋겠죠. 우리들을 위해서 또는 우리들을 위하여. 우리들은 유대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自ら 한 단어입니다. 스스로 손수. 会堂を建ててくれました 하면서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아까 4절 5절 유대인의 장로들이 예수님께 드리는 말이에요. 建てて 기본형은 建てる 세우다, 짓다, くれる 주다, 상대방이 본인 쪽을 향해서 주는 겁니다. 5절 말씀은 간단하네요. 私たちの国民を愛し、私たちのために自ら会堂を建ててくれました。 우리들의 백성을 사랑하고 우리들을 위해서 몸소 또는 스스로 회당을 지어 주었습니다. 그러니 이 백부장이라는 사람은 예수님 당신께 그렇게 병고침을, 종의 병고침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내용 관계상 누가복음 7장 시작했는데요. 5절의 말씀까지 끊으시고 자, 6절 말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